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인사가 좀 성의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러지? 지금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요. 아, 주말에는 왜 더 바쁜 거야? 아, 회사에 있는 게 더 편하다니까? 애엄마들이, 회사에 있는 시간이 더 편하고 집에 가면 더 힘들다고 말하잖아요. 내가 딱 그 짝이야. 나는 애도 없는데 집에만 오면, 집에 쉬는 날 더 힘들어요. 오늘 아침도 휴일인데 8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일하고 있어요. 지금 막 땀이 나 죽겠어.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서 인사가 성의 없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튼 오늘은 이제 또 이건 아욱도 아니고 이건 뭐라 그래야 돼. 하여튼 이런 애 들고 왔는데요. 얘가 누구냐면 아리스토 블랙 벨벳이에요. 리갈 제라늄이에요. 근데 제가 이 녀석을 잘 키워가지고 뭘 하겠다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이 7월 1일이에요. 이제 진짜 여름이죠. 근데 리갈은 사실 6월 말, 6월 그리고 7월 초에 분갈이를 하죠. 왜냐면 그때 개화가 다 끝나니까. 얘 지금 또 눈치 없이 꽃몽오리 하나 물었어요. 어쩔 수 없어 잘라버릴게요. 왜냐면 나는 지금 내년에 너를 가지고 뭐를 해야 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잘라버릴 것이야. <laughs> 자, 이 녀석이 굉장히 멋진 녀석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를 가지고 내년에 이제 꿈이 있는데, 제가 활동하는 카페 있잖아요. 그 제라늄이 있는 정원이라는 네이버 카페에서 매년 봄에 늦봄쯤에 제라늄 쇼가 열려요. 그래서 회원들이 자기가 멋지게 키운 이제 제라늄 작품 사진을 출품하고 이제 등수도 먹이고 이렇게 시상을 해요. 그래서 올해도 사실 저는 사실 이제 그 정도 내보낼 만한 중대품도 별로 없었거니와 4월 초순에 노숙 테러 맞는 바람에 애들이 뭐 전부 다 뼈만 남았는데 무슨 쇼는 쇼예요. <laughs> 아무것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 지금부터 내가 준비해서 2025년 5월 제라늄이 있는 정원, 응? 우리 카페에 제라늄 쇼에 내가 애를 내보내겠다 생각한 이제 세 개가 있어요.
회원분들의 조언을 들어보니까 한 개만 준비해가지고는 안 된대요. 그 사이에 잘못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개화기가 그 시점하고 안 맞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 3개 정도 준비해야 한대요. 근데 그 중에 하나예요. 얘가. 이제 보니까 대부분 제가 다른 제라늄 쇼를 봐도 리갈들이 주로 많이 출품돼요. 그러니까 리갈이 뭐 이렇게 봄 한 계절만 피긴 하지만 진짜 피면 막 미친 듯이 막 나비가 막 수백 마리 막 이렇게 앉아 있는 것처럼 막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나도 리갈은 하나 출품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런 색깔 아리스토 블랙 벨벳을 한번 내가 잘 키워가지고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얘 제가 지금 제 추측에는 얘가 한 8개월령, 9개월령 정도 되었을 거라고 제가 추측합니다. 그러면 내년 5월이면 만 2살은 안 되지만 약 만 1.5살 정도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제가 잘 수영잡기 하면 이제 크기가 이 정도까지 쇼에 나갈 수 있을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까. 대품은 안 되고요. 아직 작아서 대품은 내후년이나 돼야 될 것 같고, 내년에는 이제 중품, 중대품 정도로 한번 쇼에 내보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제 얘가 저희 집에 1월 달에 와가지고 제가 분갈이 하고서 지금 7월 1일인데 이제 분을 한 번도 안 갈아줬단 말이죠. 복토도 안 해줬어요. 영양제도 안 줬어요. 이제 분갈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리갈들은 원래 6월, 7월에 분갈이 합니다. 개화기 끝나고. 그래서 분갈이 해야 되는데 그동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용기를 못 냈어요. 잘못될까봐. 근데 장마가 왔는데 저온다습이네요. 다행히 날씨가, 아니, 기온이 낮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을 요거 이제 디데이로 잡고 분갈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녀석인데요. 저는 토분에다 키우기 때문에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엄청 힘들어요. 여러 가지 도구를 써봤는데 저는 요새 이걸로 정착했어요. 비행기 탔더니 기내식에서 주던 칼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적당히 단단하고 두껍지 않으면서 이렇게 약간 날카로워서 들어가고. 아이씨, 잎 하나 떨어뜨려 먹었네. 예, 자, 아주 적당합니다. 요걸로 정착했어요. 자, 토분은 주물러서 빠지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위에서 쑥 잡아 빼면은 뿌리 다 끊깁니다. 토분은 옆에를 다 이렇게 먼저 작업해주고 나서 빼야 돼요. 초보 때 몰라가지고 쑥 뺐다가 뿌리 다 끊겨 먹은 게 몇 번 있어요. 오, 자, 거의 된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요. 자, 안 끊기고 다 나왔잖아요. 예, 다 됐습니다.
요새 제가 여름이라고 장마철이라고 물을 덜 줬더니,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물구멍까지 물을 꼭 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여기 밑에 물 마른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제가 물을 아꼈거든요. 최근에 그 제라늄 몇 개 보내고 나서 겁이 나서 제가 물을 아꼈단 말이에요. 물을 아끼면 이렇게 돼요. 심할 때는 어떤 화분은 까보면 여기서부터가 다 말라 있어. 그럼 이 밑에 뿌리는 다 말라 비틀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은 한번 줄 때 충분히 줘야 됩니다. 토분은 밑에까지 다 적셔질 정도로 충분히 이렇게 구멍에서 나올 때까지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자, 요 녀석 분갈이 할 건데 어차피 분갈이하고 이제 걱정되기 때문에 에어컨 방에다가 둘 겁니다. 이렇게 노지로는 이제는 안 내보낼 거니까 좀 안심하고 그냥 흙 털어줄게요. 원래 여름에는 연탄갈이만 하는 거예요. 여름에 이렇게 저처럼 뿌리 털면요, 애들 잘못돼요, 다. 근데 저는 이제 에어컨 방에서 온도 습도 다 관리하면서 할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털어보려고 하지만 저도 쫄보예요. 지금 딴 때 같으면 완전 털어버리는데 지금 못 털겠어요. 무서워서. 적당히 겉에 흙만 적당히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털어주고 요 정도에서 만족할래요. 여름인데 더 털면 애 잘못되면 어떡해요. 얘야 너는 미스코리아 대회에 나가래란다. 그러니까 <laughs> 미스 제라늄 대회에 나가랜데 잘못되면 어떡해요. 근데 이 안에 좀 털어줘야 될 것 같은데. 완전히 뿌리가 지금 다 엉켰거든요, 안에. 근데 무서워서 못 털겠어. 가을에 보자, 너. 자, 이렇게 하고 얘는 분업을 시켜줄 거예요. 분업을 시켜서 크기를 키울 거예요. 자, 이 밑에 깔려있던 난석들이 제가 물을 얼마나 아꼈는지, 그래서 제가 물을 많이 주는 사람이거든요. 노지라서 물을 많이 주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라있는 거 보세요. 근데 토분 애들을 위에만 물 살짝 주잖아요. 밑에 뿌리 이렇게 다 말라있다고. 제가 작년에 그걸 여러 번 보고 나서부터 여름에도 물을 줄 거면 밑에까지 그냥 나오기까지 충분히 줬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하여튼 작년 여름에도 크게 문제 없이 잘 보냈고요. 난석은 저는 난석은 항상 쓰니까 난석은 깔아주고요. 아이고 오늘 고되다. 하루 종일 제라늄 붙들고 있네요. 어저께 좀 놀았더니 오늘 하루 종일 붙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흙을 맨날 그때그때 만들려면 귀찮아서 맨날 미루게 돼요. 그래서 저는 흙을 아예 이렇게 큰 상자에다가 만들어 놓고 사용해요. 여러분들도 아마 거의 그러시겠죠? 이거는 자연흙 60%가 들어간 제가 쓰는 제 흙입니다. 이 정도 넣어주고요. 더 이상 못 털겠어요. 무서워서. 여름이라. 이 정도로 할게요. 아, 흙 만들 때가 됐네요. 오늘 흙 다 썼네요. 이러면 또 오늘 밤에 뭐 해야 되죠? 흙을 볶아야 됩니다. 그래, 차라리 장마철에 볶는 게 덜 더울 수도 있겠네요. 한여름에 흙 볶아야 돼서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볶고 그랬거든요. 초보 때, 미쳤을 때, 진짜 제정신 아닌 여자였을 때 새벽 4시. 왜냐면 너무 더워서 못 볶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났어요. 흙을 볶으려고. 그래서 흙 볶아놓고 다시 자고 그랬어요. 작년 여름에. 정신 나간 여자였죠. 제라늄에. 여튼 자, 한번 탁탁 뜯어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름표 꽂아주고요. 오늘은 말고 내일 물 줄게요. 오늘 뿌리를 많이 지금 손대놔서 내일 물 주도록 할게요. 자, 여름에 노지에서 얘를 제가 그냥 뒀던 애라 이제 수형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자. 이 꽃대는 따주도록 할게요. 꽃대야, 너는 따줄 테니까 새순을 내렴. 제가 얼마 전부터 이제 곁순을 내라고 계속 순짓기를 하고는 있었어요. 근데 더 풍성하게 이제 밑에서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밑에가 열일을 해야 하는데 지금 밑에가 이러다가는 외목대로 가버리시는데 걱정이 되네요. 자, 요렇게 해서 너무 낡은 잎도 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새 잎이 지금 자랄 데가 없어가지고 얘가 새 잎을 방해하는 잎들은 좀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계속 곁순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목표는 얘를 이제 거의 20호분까지 키워가지고 이제 쇼에 내보내는 거거든요. 얘하고 또 누구를 생각하고 있냐면 제우스의 꽃.
유지 제우스의 꽃하고 레오나 갈락티카, 러시아 제라늄, 레오나 갈락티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레오나 갈락티카가 꽃이 워낙 크고 꽃대를 너무 잘 어울리니까 아, 걔로 도전해보는 게 좋겠다. 그리고 걔가 특징이 짐승처럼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뭐 덩치도 금세 키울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리갈은 꼭 나가야 되니까 리갈도 하나, 아리스토 블랙벨벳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이제 이 아이가 어떻게 미스 제라늄에 나가게 될지 앞으로 중간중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외국의 제라늄 쇼들은 보통 어떻게 열리는지 한번 제가 또 좀 뒤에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 다른 나라의 제라늄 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제 주로 유튜브로 볼 수 있는 영상은 영국의 제라늄 협회에서 열리는 그 제라늄 쇼예요. 올해는 2024년은 6월 22일에 RH 가드닝이라는 곳에서 이 쇼가 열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 쇼에 이제 출품된 작품들을 쭉 보니까요, 이렇게 영역이 있더라고요. 리갈 분과, 드워프 분과, 그리고 아이비 분과, 그리고 기타 제라늄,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키우는 조날도 이렇게 있고요. 근데 역시나 이렇게 제가 보니까 이 시즌에, 이 6월 시즌에 제일 거대하고 화려한 애들은 리갈인 게 틀림없어요. 리갈을 이길 수 있는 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아이비 제라늄 우리는 되게 키우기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아이비 제라늄도 이렇게 키우면 이것도 이렇게 멋지게 자라는구나. 근데 저거는 한 모주는 아닐 것 같고 여러 모주를 같이 이렇게 합식한 거 아닐까? 저는 또 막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튼 굉장히 아름답고 거대하고 멋진 제라늄 쇼가 열리는데 언젠가 한번 꼭 비행기를 타고 가보고 싶은데요. 제가 비행기를 열 몇 시간은 이제 못 타겠더라고요. 나이가.
비즈니스나 퍼스트 아니면 <laughs> 열 몇 시간은 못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발리도 못 가고 있습니다. 7시간 반 나 비행기 못 타요, 진짜야. 이 늙었음을 내가 이게 한으로 느끼면서, 야, 돈을 벌든지 늙지 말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겠구나. 또 개소리 하면서 마칩니다. 이상 끝.